아우, 아우, 아우. 안녕하세요. 볼링매니아 조영선입니다. MK트레이딩과 함께하는 볼매가 쏜다 시즌3 한국체대 오현지 학생이 나왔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한국체육대학교 재학 중인 2학년 오현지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저번에 나왔을 때는 이제 고등학생이었는데, 광남고로 나왔잖아.
저 한 번 더 나왔는데 처음 두 번째 체대. 저 세 번째 출연입니다.
그래요?
네.
체대로 그때 또 나왔어?
네, 네.
아, 이게 너무 많은 선수들이 제가 하니까 다 기억을 하고 있죠.
하고.
그러니까 광남고로 나왔다가 한국 체대 나왔다.
그쵸, 그쵸.
그 얘기를 내가 지금 하려고 했는데 껴든 거예요.
그쵸, 그쵸. 아, 제가 또 성격이 급해가지고.
네. 안 급했었는데.
네. 아, 조금 급해져.
왜요? 여기 오니까 누가 빨리빨리 하래요?
좀 꼴이 안 되니까 성격이 막 잘 됐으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볼이 안 돼요? 지금 이번에 아시아 청소년 선수권대회 갔다 왔잖아요. 성적이 어땠어요?
4인조 은, 개인종합 은 땄습니다.
아우, 또 그래도 잘했네요. 우리나라를 알리고 온 거잖아요. 근데 아쉽게도 애국가는 못 듣고 왔네요. 그래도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지금 김보아 선수가 두 게임까지 잘 쳤습니다. 네, 오현지 학생이 여기에서 한 100개 정도 친다면 경희대학교 학생들이 이걸 또 보면서 얼마나 욕을 하겠어. <laughs> 네.
욕 먹고 싶네요.
어디부터 칠 거야?
5번부터 치겠습니다.
5번이 좀 아리까리한가 봐요. 아까 6번 랜덤이라 그랬는데 나한테.
두 번째 조금
들어가기 전에 또 우리가 할 건 해야 됩니다. 왜냐면 또 선물 증정해야죠. NK 트레이딩에서 준비한 또 햄머 에어 슈즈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쿠션도 들어가 있어가지고 어우, 소리도 없나. <laughs> 그죠? 네. 두 게임 치는데 하나도 안 힘들어.
조금 힘들어 보이시.
안 힘들어.
네.
어우, 많이 늘었어. 옛날에 말도 못했는데. 야, 누구부터 칠까요?
먼저.
나 저 먼저 칠까요?
네.
아이, 아, 오늘 자신 없는데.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면 저부터 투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따 또 마지막 게임 되면은 인사이드 라인을 칠 수밖에 없겠네요. 밑에 긁어야 되는 손.
맞아요.
개다리 해야 되나요?
개다리.
옆으로 가는 다리, 개다리.
아, 이거
<laughs> 옆으로 가야 되잖아요. 밑에 자리 내려가면 리턴 덱. 네.
그걸 개다리라고 해요.
그 전문 용어예요?
아,
네, 그 볼링 용어에 등재돼 있어.
아 진짜요?
네, 개다리라고. 아, 최대 빡빡합니다. 빡빡해. 지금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한 사람 한 사람 모여들고 있어요. <laughs> 네. 기숙사에 있다가 좀 심심했나 보지? 손 터치 안 해도 돼요. 외국 대회 나가면 터치 안 하잖아요.
아, 근데 요즘은 강요도 하던데요? 네.
그거 왜 그러냐면 볼링 강국이라 그래요. 우리랑 터치를 이제 하는 것조차도 좋은 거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저희도 어렸을 때 국대 시합 나가고 그랬으면 PBA들이 이거 안 쳐주면 좀 속이 상했거든.
가봐하세요.
바이바이.
오현지 학생의 장점은 차분하게 치는 침착함?
맞아요.
리액션 제조기 같은데?
아니, 말씀하시는 게 다 맞으니까 그렇죠.
제 맞는 말만 하잖아요.
맞아요.
오.
나이스. 나이스.
오.
이번에 청소년 대표 몇 등으로 됐죠?
1등으로.
그러면 현재 지금 유스, 이 청소년 사이에서는 현재 1등이네.
맞죠?
우리나라에서 지금 현재 그 대학부 밑에는 지금 다 섭렵한 거예요.
그냥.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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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많이 도네요. 왜 웃어? 나도 습관이야, 이거 손 내미는 거. 바깥쪽인데요? 아.
바이바이.
가봐하세요.
지금 볼 끝이 살짝 풀리고 있어요. 조금 더 끝까지 파고들어야 되는데 핀 앞에서 살짝 롤아웃 나는 현상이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턴의 양이 조금 지금 부족한 거거든요.
아야.
지금 ten pin이 왜 안 나가는 것 같아요?
턴이 부족한 거.
그죠. 정확했죠. 네, 제가 그 전에 얘기했거든요. 턴이 조금 부족하다고. 제가 도사예요. 볼링 도사. <laughs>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괜찮아요.
아우, 살짝 조절했어요, 지금.
네, 나이스. 진짜 좋았어요, 지금.
아, 보아 딸랑딸랑이.
<laughs>
많이 좋아졌어, 많이 좋아졌어.
미쳤다, 미쳤다.
그러니까 오늘 또 저온다고 핀까지 새 걸로 바꾸고.
맞아요.
네, 한국체대가 또 이런 곳이다. 또 볼링 매니아를 환영해 주는 거잖아요. 그 새 핀에서 칠 때 그 느낌이 또 좋거든요. 그 핀 소리가 그 짜랑짜랑하게 나고. 오우. 야, 야.
역시.
한체대 스타일이 지금 두 명을 봤는데 다 공을 완전 레간자처럼 굴리는 스타일이에요. 소리 안 나게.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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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아, 나 또 놀리는 줄 알았네. 아, 핀이 어떻게 나왔어?
핀이 쓰러졌는데 얘가 갑자기 슝 와가지고.
슝 하고 나왔어요. 단체전 때 딱 저런 게 나왔을 때, 딱 돌았는데 나만 모르고 핀 넘어갔을 때 그 또 희열이 있잖아요.
진짜.
어디야? 지금 마지막 액션 봤어요? 온몸으로 이렇게 핀을 넘어뜨리는 거? 그러니까 저는 이 볼링을 치면서 옛날에는 이런 퍼포먼스를 하는 걸 많은 코치님들이 자제를 시켰죠. 왜냐면 혼나고 너 뭐 하는 놈이냐. 근데 그런 거보다 좀 자유롭게 이렇게 액션도 좀 취하고, 네, 성타기처럼. <laughs> 그렇게 사람들이 다 볼링을 쳤으면 좋겠거든. 그래야 볼링의 인기가 조금 더 높아지고 팬들도 생기고. 아! 똑같이 지금 많이 돌거든요. 근데 6번이 아직도 약하긴 해요. 아, 이러면 기회를 또 줬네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상대팀 입장으로서는 놓치기 기도했죠.
네, 아니요.
살짝.
요만큼.
일단 오현지 학생은 이 7프레임에서 스트라이크 친다면 저 한 핀 리드를 하게 되는 상황이죠. 경희대 선수들이 지금 좀 마음을 졸이면서 볼 것 같습니다. 제 상주 볼링장이지만 만약 오늘 이긴다면 안 가르쳐줘야지. 그 중요한 순간에 템핀이 서요, 항상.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볼링은 8, 90이죠?
그쵸.
저는 일단 스트라이크 치고 올게요. 여기는 자신 있어요.
와.
5번 레인은 드라이에서 지금 반응이 좀 깨끗하게 느껴요. 근데 6번 레인은 좀 내려오면 캐리 다운 온 것 같이 느껴지고, 지금 올라가면 breakdown이 온 것 같은, 네, 그런 상황이거든요. 어우, 안쪽인데요?
와우.
전문 기술 나왔습니다. 개 안쪽. <laughs> 지금 개 안쪽이었잖아요. 자, 그래서 볼링을 칠 때 이 라인 설정을 하잖아요. 내가 가장 one three pocketing을 많이 할 수 있는 라인을 선택을 해야 됩니다. 무조건 정확하게 친다기보다 내가 얇게 치든 두껍게 치든 정타로 치든 스트라이크 area가 조금 넓은 라인을 선택을 하는 게 이제 선수의 기술이죠. 그거에 따라서 일단 스트라이크 포켓을 넣어야 뭐 스트라이크가 나오냐 안 나오느냐 그게 결정이 되는 거잖아요. 포쇼!
와. 살짝 기대했다.
다 질 수는 없잖아요. 두 판을 졌는데 그래도 또 자존심이 있죠. 오현지 학생은 나인에는 무조건 스트라이크를 쳐야지 하이 게임을 또 칠 수가 있거든요. 일단 1390점을 넘는 게 일단 1차 목표이기 때문에 스트라이크를 무조건 쳐야 됩니다.
어우, 잘 쳤어요.
오이.
야, 야.
가봐하세요.
자, 지금 같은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 이제 리프팅이 안 걸리는 상황에서 스트라이크 pocketing을 잡은 거예요. 근데 거기서 이제 ten pin이 쓰니까 오현지 학생도 조금 더 강하게 쳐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이제 강하게 왔을 거예요. 똑같은 라인에서 리프팅이 강하게 걸리니까 지금 4번 핀이 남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네, 저렇게 칠 거면 내려와야 됩니다. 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제가 여기서 커버하면 오바네요. 저와의 대결은. 네, 내가 현지한테는 강해. 보아한테는 약해도. 맞지? 우리 그때도 내가 이겼나?
두 번 이겼어요. 체대 때는 두 번 이기고 고등학교 때는 두 번 지고.
아, 그래? 알겠어. 오늘 그러면 다시. 네.
네, 다음 게임 제가 이기는 걸로. 네.
똑같이 2승 2패. 이걸로 그럼 끝나는 거야?
아, 다음 게임 제가.
아, 그래.
아,
근데 일단 여자 선수들하고 대결을 하니까 밑에 자리를 저만 쓰잖아요. 그러니까 좋아요. 왜냐면 벽을 쳐주거든. 그 한 2번 반은. 근데 이 남자들이랑 치면요, 누가 더 밑으로 내려와서 치냐 그 싸움 하고 있어가지고.
한 여기 내려와가지고 이렇게.
일단은 오현지 학생은 무조건 228점을 만들어야죠. 왜냐면 아직도 세 팀이나 남아있고 1390점 얼마 안 남았습니다. 플러스 100개 이상만 치면 이제 되잖아요. 4게임에. 지금 저 타이밍으로 칠 거면 내려야 돼요. 오현지 학생 다음 게임에 작전이 있나요?
볼 바꿔볼까요?
조금 더 밀리는 공인가요?
네.
내려오지 않고 그 자리를 그냥 치겠다.
네, 내려가면 좀 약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여자 선수들이 내려와서 치는 거에 좀 약하기 때문에 항상 위에 자리를 고집을 많이 하긴 하죠. 아우, 내려와야 될 것 같은데요. 오현지 217점, 조영선 258점으로 첫 번째 경기는 제가 승리를 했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또 오랜만에 쳤는데 느낌이 어때요?
실업팀 다르다.
여기 올 거면 좀 더 잘 쳐야 돼요.
남은 2년 빡세게.
근데 이 볼링매니아 캡슐 지금 뽑을 기회가 없어졌어. 그럼 나 오늘 가위바위보 짜서 이기면 캡슐 한번 뽑게 해줄게.
아, 진짜요?
주먹 낼 거예요. 저 거짓말 안 합니다.
그러면 진짜 보자기 내겠습니다.
네, 가위바위보. 아, 야, 날 믿네. 아, 그럼 캡슐 한번 또 뽑아봐야죠. 좋은 게 지금 많이 남아있어요. 지금.
그러면 파란색.
야, 볼링매니아 조영선 티셔츠. 야, 이거 엄청난 거예요.
부럽다.
조영선 티셔츠입니다. <laughs> 조영선 볼 타고, 와. 일단 첫 게임은 핀이 조금 안 빠져가지고 조금 아쉬웠어요.
네.
지금 두 번째 게임은 이제 볼 바꿔서 칠 거예요.
일단 바꿔서 쳐보다가 이거 안 되겠다 싶으면 다시 돌아가서 내려가는 거.
알겠습니다. 그러면 오현지 학생과 바로 두 번째 게임 들어가겠습니다.
가시죠.
가시죠. 네. 어이구. 너무 지금 타이트하게 치는 거 아니에요?
안 올라올 것 같아.
어딜 가나 이렇게 훈수 두는 오빠가 있어요.
오히려 좋죠.
근데 꼭 잘못된 오빠들이 그 훈수를 두는 사람들이 있다고.
그거는 제가 걸렀어요.
알아서 성타이가 아까 막 훈수 두던데?
아, 걸러서 내려왔어요.
걸러 내렸어요. <laughs>